자, 배치 두 번째 판 갑시다. 아, 사일러스 올라프. 헉! 안돼! 이즈는 아니겠지? 이즈 유미진.
A few moments later.
아, 이거 참. 불춘하자. 화이팅! 잘할 수 있을 거야, 우리 팀. 우리 팀 잘할 거라 믿어. 고고! 끌어줄게, 끌어줄게. 끌어줄게. 긴장되는 순간. 가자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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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!
안 돼!
살짝 일로 안 튀어나오나? 띄우고.
Surprise!
아, 뭐야 이거. 아! 하필 올라프고 보네. 아. 아. 뭐야, 저 뒤에 미니 어디서 난 거야? 진짜 너무 오랜만인가? 다음에 잃어버렸네. 자, 각이 보인다. 여기서 이렇게 미니언 사이를 뚫고 이 진을 끄는 거지. 자, 간다. 아이씨, 미안하다. 아. 어씨, 점멸 쓰네. 나이스, 잘랐다.
안녕하세요.
Somebody help me!
잡았죠? 나이스! 어! 아니, 빨리 때려줘야지. 아, 괜찮아. 그래도 잘했다. 좋아, 좋아, 잘했어. 오케이, 이렇게 역전하는 거야. 전세 역전이다.
Somebody help me!
넌 못 지나간다.
잡았죠? 나이스. 이거지. 이제 진짜 시작이다.
<laughs> 아니 이거 뭐 와드 표시하다가 잘못 눌렀어.
한 복부와 가슴.
아, 못 잡나? 야, 잡아줘야 돼. 아.
아, 내 눈!
<laughs> 던졌다 저거. 넌 이려? 아씨, 까비. 아쉽다. 해, 이릴리아야.
Somebody help me!
쟤 해줘. 아, 만한 거 없어. 릴리아 잡아줘야 돼. 나이스. 빼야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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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돼. 아, 나이스 잡았다. 나이스. 잘했다. 와. 막아야 돼, 막아야 돼. 나 없어, 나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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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아, 다행이다. 아.
쓰레기는 제거해야 돼.
해야 돼, 이거 해야 돼. 용 뺏어야 돼. 볼베야, 볼베. 어쩔 수 없다, 이거. 잡아야 돼. 잡아야 돼. 잡아야 된다. 나이스.
넌 못 지나간다.
해줘야 돼. 아니, 이를 맞춰야지. 잡아야지. 잡아야지. 다 잡아야 돼. 제발. 와줘야 돼. 와줘야 돼. 해줘야 돼. 해줘야 돼. 마이야. 그냥 빼, 그냥 빼, 그냥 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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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렐리아 천천히 해줘.
야! 야! 내조로 오면 안 돼! 아니, 잡아줘야지. 아, 진짜. 내조를 하면 안 돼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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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니, 저 왜 그래. 사일러스 나이스. 빼자. 사일러스까지 잡았으니까. 아, 좋아요. 사일러스만 쏙 빼서 잡기. 이게 인형 뽑기지. 시야 없어도 다 보여. 못 도망가지. 할 만큼 해줬는데. 잡아야 돼. 나이스. 됐다. 아. 뭐야 이거. 저 깜짝아. 저거 뭐야 저거. 오씨, 깜짝아. 죽는 줄 알았네.
많이 놀랬죠?
어디가 이 새끼야. 유미 잡고.
안녕하세요.
야야야야야야. 잡아야 돼 저거. 때려줘. 나이스. 잡아. 나이스. 아, 잘했다. 진짜 개 잘했다. 와, 개 잘했다. 때린다 때린다.
오케이. 이때를 노렸어.
이리 온? 못 가지. 그거 못 가요. 아, 너무 달고.
Surprise.
아, 솔라리 켰는데. 아, 잡을 수 있지? 믿는다. 점화하고 다 붙여놨어. 잘했다.
아, 루시안.
넌 못 지나간다.
그렇지, 잡아. 내절한다. 나이스. 됐다.
됐어!
안돼. 솔라리 켜주고. 아! 아쉽다. 아, 점멸 솔라리 해서 살릴 수 있었는데. 아쉽다. 가야돼, 이거. 바론이지.
아, 내 눈!
<laughs> 아, 점멸. 야. 걸어주고. 아, 아이고, 아이고. 잡아야 된다. 나이스. 오케이, 좋아요. 바로 욕먹어. 됐어, 이긴다. 이긴다. 솔라리 써줬는데 미안하다. 아. 끌렸죠? 아, 까비. 아쉽다. 아야. 뭐? 어? 아니, 저건 못 본 걸로.
Don't even worry about it.
어떻게 어떻게 이겼다. 상대 그냥 게임을 포기했네, 그냥. 게임을 포기했어. 루시안 어디 갔어? 디크. 이리 와.
준비하시고 쏘세요!
나 죽어. Nice. GG. 아, 좋았다. 이렇게 또 이기네. 아, 좋습니다. 후. 진짜 신기하네. 이기는 건 지고, 지는 건 이기고. 이상하네.